쉰들러 리스트는 천구백구십삼 년 미국에서 만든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전쟁 휴먼 드라마 영화로, 원작은 호주 작가 토머스 케닐리가 쓴 실화 소설 쉰들러의 방주이다. 리암 니슨, 벤 킹슬리, 레이프 파인스 등이 출연했고, 영화의 상영 시간은 세 시간 십오 분이다. 쉰들러 리스트는 실화 주인공 오스카 쉰들러가 유대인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키기 위해서 작성했다는 아홉 개의 명단이다. 출연자 모두 폴란드와 이스라엘의 무명 배우들로, 장소도 실화의 현장인 크라쿠프에서 실제 그때의 공장을 사용해 촬영한 흑백 영화이다. 천구백구십삼 년 제육십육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 감독상 등 일곱 개 부문에서 수상하였다. 영화 줄거리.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독일은 폴란드 침공 두 주 만에 나라 전체를 점령한다. 나치 정부는 이곳에 거주하는 유태인들을 크라코프시로 강제 이주시켰고, 이러한 시기 독일 사업가 오스카 쉰들러가 폴란드로 들어온다. 오스카 쉰들러는 나치 당원이 되어 나치 장교들에게 술과 향락을 제공하여 그들의 환심을 샀고, 나치당의 고위 관직들과 친하게 지내며 인맥을 쌓아 경제적으로 몰락한 유태인 그릇 공장의 회계사 이자크 스턴을 회유하여 유태계 자본을 끌어들여 공장을 인수한다. 나치 정부의 방침에 따라 유태인들은 공식적으로 재산을 가지거나 사업을 할 수 없다는 약점을 이용해 평상시라면 어림도 없었을 조건의 사업을 성사시켰고, 나치 장교들에게 금품을 제공하면서 유태인인 회계사 이자크 스턴에 의해 값싸게 유태인들을 고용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그는 이자크 스턴과 많이 가까워진다. 쉰들러는 모든 것을 유태인 회계사 이자크 스턴에게 일임하였는데, 스턴은 동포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로 아무런 기술이 없어 제거 대상 일 호였던 사람들을 허위 서류로 공장 노동자로 채용함으로써 삶을 연명할 기회를 준다. 쉰들러는 스턴의 이러한 조처에 불만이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딱히 자신에게 눈에 띄는 손해는 없었던지라 묵인한다. 그러던 어느 날 수용소 관리 책임자로 독일의 괴테 소위가 취임한다. 괴테 소위는 나치 정부에 도움이 되지 않는 유태인들을 가차없이 즉결 처형하였고, 그것 아니어도 아무런 이유 없이 죽였다. 나치의 살인 행위로 인해 현실에 눈을 뜨게 된 쉰들러는 괴테 소위와 대립하게 되고, 그 결과 그간 특별 대우를 받던 유대인 회계사 스턴 또한 수용소 생활을 하게 된다.
언제 죽임을 당하게 될지 모르는 유태인들에겐 그나마 즉결 처형 같은 반인도적 행위가 전혀 없는 쉰들러의 공장이 그들의 유일한 피신처가 되었다. 시간이 흘러 독일의 패전이 점점 가시화되자 나치는 점차 수용소를 정리하기 시작하였고, 소용이 없는 사람들부터 차례로 가스실이 있는 아우슈비츠 수용소로 보내기 시작한다. 결국 자신의 직원들이 모두 죽게 될 것을 깨달은 쉰들러는 그간 모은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 그들을 구해내기로 결심한다. 쉰들러는 괴테 소위에게 자신의 고향의 개인 수용소를 만들겠다면서 한 명당 대가로 얼마씩 주겠다고 제안한다. 괴테 소위는 어차피 다 죽일 유태인들에게 너무 후한 조건을 제시하는 쉰들러에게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하여 쉽게 받아들이지 않지만 결국은 승낙한다. 그렇게 천 명 이상 유태인 명단이 적힌 쉰들러 리스트가 작성된다. 남자와 여자가 나뉘어 기차로 보내지게 되는데 서류가 잘못되어 여자들은 아우슈비츠로 보내지기도 한다. 나치 장교는 다른 사람들로 숫자를 채워주겠다면서 그냥 무마하려고 했지만 쉰들러는 나치 장교를 끝까지 설득하여 자신의 사람들을 구해낸다. 쉰들러는 고향에서 공장을 형식적으로 운영하며 전쟁이 끝날 때까지 자신의 재산으로 유태인 가족들을 먹여 살린다. 그러던 중 결국 독일은 항복하고 공장을 담당하던 나치 당원들은 떠나기 전 유태인들을 전부 죽이라는 명령을 받는다. 하지만 이를 먼저 눈치챈 쉰들러가 나치의 당원들을 불러 그냥 집으로 돌아갈 것을 종용한다. 나치 당원들이 떠난 후 쉰들러 또한 연합군을 피해 도망을 준비한다. 자신이 살린 유태인들의 비용을 받아 떠나면서 쉰들러는 남은 재산까지 다 팔아서 더 많은 유태인을 살리지 못했는지에 대한 죄책감과 후회를 한다. 그가 살린 육천여 명의 유태인들의 후손이 그를 추모한다는 자막으로 영화가 막을 내린다. 지금까지 쉰들러 리스트의 영화 줄거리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